사춘기, 육체적, 정신적으로 요동치는 변화의 시간. 새로남기독학교 중등과정은 세상이 말하는 사춘기가 아닌 하나님이 이끄시는 성장의 시간으로 만들어갑니다.
아, 중이병이라고 다들 그냥 지나가길 바라는 그런 시간이더라고요. 그런데 새로남기독학교는 이 시간까지도 포기하지 않고 이 과정까지 품어주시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해 주시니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중등에 와서 처음으로 새로남기독학교를 접했습니다. 이전과 제일 다른 점은 선생님들의 관심 그리고 사랑을 많이 느낀다는 것이에요. 선생님들의 눈빛 하나 그리고 말 한마디까지 제가 소중하다는 존재를 너무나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영적인 스승과 평생의 동역자와 함께 말씀 안에서 견고한 영성을 세워갑니다. 매일의 큐티와 기도는 일상이 되고 그 일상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뿌리가 됩니다. 영성수련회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며 선후배가 함께하는 기도회에서는 나 자신이 아닌 동역자의 이웃을 위한 기도를 배워갑니다. 수업과 연계된 다양한 활동은 학생들이 배움의 자리를 넘어 움직이고 이끄는 섬김의 리더로 성장하도록 돕습니다. 세계 문제를 토론하는 SCS 글로벌 컨퍼런스에서는 국가와 사회의 이슈를 탐구하고 실제 사례를 통해 비판적 사고와 공동의 해결 방안을 모색합니다.
Addiction to social media or gaming, attention, tablets, and internet-connected devices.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SCS 해피마라톤과 열정과 응원의 에너지가 가득한 스포츠 한마당은 함께 달리고 함께 웃으며 신체적 성장과 선후배 간의 끈끈한 유대감을 만들어갑니다. 생활 속 수학과 과학의 원리를 체험하고 나누는 수학과학 페스티벌은 지식을 배우는 데서 멈추지 않고 후배들과 나누는 재능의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서로의 소리가 어우러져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오케스트라와 비전 콘서트는 학생들에게 표현의 자신감과 공동체의 감동을 선물합니다.
마음만 먹으면 어떤 분야에서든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학교가 저를 가만히 두질 않거든요. 뭔가 계속 도전하게 만드는 게 좀 부담스러우면서도 그게 좋아요. 그래서 저를 계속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직업과 진로를 알아보는 진로위크를 통해 학생들은 스스로 미래를 탐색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또한 매년 참여하는 세계 지식포럼 청소년 오픈 세션에서는 세계적인 명사들과의 만남을 통해 넓은 시야와 더 큰 비전을 키워갑니다.
Abduct you or kill your family. Go away. Well, that's exactly the example.
학년별로 진행되는 미션 트립은 학교에서 배운 섬김의 지도력이 실제로 빛을 발하는 시간입니다. 학생들은 현지 선교사님의 사역에 함께하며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섬김의 기쁨으로 온몸을 경험합니다. 해마다 이어지는 미션 트립의 경험은 학생들로 하여금 삶에 대한 감사와 겸손한 태도, 그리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가게 합니다.
힘들었지만 오히려 더 많이 웃고 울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활동하면서 친구들과 더욱더 가까워졌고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는 법도 배운 것 같아요.
하나님께 발견되고 쓰임받도록 성장하는 새로남기독학교 중등과정입니다.